I saw the city passing by my window. Was in the crowd, but I felt so alone. Looked at my phone like every other second. My future was blurry and numb. A tunnel where there's no light. Oh, but then you came and sat right next to me. Your eyes, they glowed and filled me up. We had never met before that time, but I just knew that we'd end up.
이번 여행에서 첫 번째로 다녀온 곳은 와인 터널입니다. 청도의 특산품인 감을 이용해서 만든 와인을 숙성하고 시음을 또 할 수 있어서 한번 체험해봤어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차피 뭐 해야 돼요.
짠! <laughs>
근데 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술을 안 먹는 가장 큰 이유가 되게 쓴 것 때문이거든요. 이거는 그런 게 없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어, 되게 깔끔하다. 끝에 약간 감의 향기가 좀 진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또 지금 마시고 있는 게 제게 스페셜이고 모델님이 아트 하는데 좀 아트 향기가 납니까?
음. 아트는 끝에 달달하게 향기가 딱 올라오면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분위기도 너무 좋아가지고 술에 취하는지 너한테 취하는지 모를 것 같은 그런 곳이 너무 좋네요.
여기가 원래 천구백오 년도에 경부선으로 이제 철도를 개설했는데 이천육 년부터 그 와인 터널로 변경이 됐어요. 네, 아이디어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청도의 특산품을 이용해서 홍보도 하고 이런 특별한 와인을 시음할 수도 있고.
음. 음. 기찻길 이제 폐쇄하고
여기 이렇게 와인 숙성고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러게요. 여기 이제 방문자들의 추억과 정성과
네. 소망들이 가득하네요.
와인 터널의 마지막은 박쥐 모양의 엽서로 공간을 꾸미게 되어 있더라고요.
뭐
그래서 저희도 한 장 적어봤습니다.
우리 생각입니다.
너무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번 온 김에 적어볼까요?
네. 아, 너무 좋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청도하면 무엇부터 생각이 나시는가요? 저는 예전에 친구와 함께 봤었던 청도 소싸움이 기억에 남습니다. 청도의 명물이자 오락수단인 청도 소싸움을 소개하는 미디어 체험관을 둘러보았습니다.
미디어 월. 그거랑. 근데 김홍도 그림이랑 이런 것 좀.
김홍도 그림이 소가 좀 이상하게 생겼다.
어? 예? <laughs> 예?
<laughs>
우리 모델님이 이거 예술을 아세요?
모르죠? 모르니까 하는 소리예요.
네? 이게 그 예술, 아니 뭐 예술적으로 생기신 건 알겠는데.
소가 그렇게 비싸네요.
어, 소 한 마리, 옛날에 소 한 마리 팔아가지고 대학 보내고.
음.
어?
작가님 일 열심히 안 하면 제가 멍해.
예. 예?
<laughs> 멍해를 걸어가지고.
어, 원앙. 그 예전에 그 원앙 소리라는 또 영화 있었죠. 기억이 나네요.
네.
원앙.
오, 소싸움 하는 거. 저는 소싸움 경기장 가서 도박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아. 근데 이런 게 보면 되게 종류도 많고, 직접 제 친구들이 예전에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재밌대요. 뭐 돈도 액수도 막 크게 거는 그런 게 아니라서 도박 그거보다는 정말 재밌게 돈다고 하더라고.
네.
소싸움이라는 문화에 대한 소개와 함께 다양한 문화체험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로 놀러 오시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We jumped off the subway leading nowhere. Your warm hands rubbed off the cold around me. I heard you say that everything is all.
동의서 확인 먼저 도와드릴게요.
아, 네. 동의서 여기 있습니다.
네. 네, 동의서 확인되셨고요. 몇 회권 구매하실 건가요?
저희 이 회권이요.
네, 그러면은 이 회권 두 명 하시면은.
이어서 저희는 청도 군파크 루지 테마파크로 넘어가서 루지를 타보았는데요. 제가 운전을 잘 못하는데도 충분히 재밌게 탈 수 있었어요.
뭔가 내가 카트라이더를 직접 하는 느낌이랄까? 좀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In space, but you pulled me down and wiped away those cloudy thoughts. I could see the sky when you were close to me. I can't
루지를 타고 나서 저희는 소찌개를 먹으러 왔습니다. 청도에 소가 유명하다 보니 소로 만든 찌개가 있는 건가 싶었는데 역시 돼지찌개와는 차원이 다른 풍미가 아주 맛있었습니다.
수산물이란 표현은 좀 그럴 수도 있지만 뭐 관련 산업? 네. 요리도 발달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 소찌개라고 해서 먹으러 왔는데 비주얼도 괜찮고 비주얼이 뭐 마치 음, 무슨 뭐랑 비슷해 보이죠? 맞아, 돼지찌개, 소찌개. 자, 아, 향이 아주 아, 엠에스지가 아닌 그 어머니 손맛이 아주 잔뜩 느껴지는 음, 향부터가 아주 그냥 진짜 그 소고기 특유의 깊은 맛이 느껴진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좀 매콤한 게.
음, 근데 진짜 좋아요. 짜글이도 아닌 돼지찌개도 아닌 그 소 특유의 그 돼지찌개는 좀 달짝지근하면서 좀 기름진 그런 맛이라면 요건 되게 깔끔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것 같아요.
음, 소고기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 고추장찌개 아세요? 고추장찌개에 소고기 넣은 맛이에요. 이게 경상도 음식이라고 합니다. 속찌개가. 여러분 청도 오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청도 읍성은 조선시대에 만들어져서 현재는 경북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유적지이자 명소인데요. 현재는 노을이 질 때 인생샷 명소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서 인생샷 찍어주실 거죠, 작가님?
How you turned everything around. I will always remember it. How you got me off the battleground. How you got me off the battleground. Yeah. You took it, you, you took it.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커피명가 청도점입니다. 한적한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커피 한잔하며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모닥불이 있어서 불멍을 즐길 수도 있었답니다. 여러분도 청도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커피명가 청도점에 왔는데요. 대구의 유명한 커피 브랜드 커피명가입니다. 여기 커피명가는 딸기 케이크가 정말 유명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 딸기가 층층이. 작가님은 이번에 딸기 케이크 처음 먹어보세요?
아, 딸기 케이크는 뭐 몇 번 먹어봤죠.
네.
그래서 <laughs> 먹어봤는데 사실 커피 명가는 사실 여기는 처음 와보고요.
커피명가. 네.
사실 대구 있을 때도 저는 몰랐는데 가본 적이 있더라고요. 당연히 두 분한테 이끌려가지고 강제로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사실 그때는 거기가 여기인 줄 몰랐어요. 같은 브랜드인지 모르고 디자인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근데 오늘 오면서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유명한 대구 자생 브랜드더라고요. 지점도 되게 많고, 근데 대구뿐만 아니고 뭐 타지방에서도 여기 커피랑 이 딸기 케이크 요거 먹으러 많이 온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제가 딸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먹어보고.
저도 너무 좋아해요.
음,
어떤가요? 처음으로 먹으실 때.
음, 진짜 딸기가 진짜 맛있는데 좀 아, 맛은 정말 있네요. 오늘 오늘도 청도 일정을 하면서 사실 많은 고민했습니다. 다음에도 저번에 우리 아양교 찍고 또 대구를 할까 근교를 할까. 그래도 이번엔 좀 환기를 해보자. 대구는 언제든지 갈 수 있고 저희도 찍어놓은 영상이 다른 영상도 많기 때문에 어쨌든 대구에서 뭐 멀어봤자 한 시간?
네.
두 시간? 그렇게 엄청 먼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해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여기 온 거는 그래도 여기 이 지점이 특이하게 화토불? 화로가 있더라고요. 화덕이 있어서 이제 이런 또 낭만 너무 좋아하거든요. 사실 이런 거 요즘에 완전 캠핑 감성도 느낄 수 있는 거 흔하지 않은데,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 죽 쓰고 있으니까 사장님 직접 불도 붙여주시고 좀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특정 업체라고 다시 온 건 아니에요. 그냥 저희가 어 그냥 여기 괜찮아 보이는데 가볼까? 하다가 접근성도 좋고 카페도 예쁘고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를 선정한 거고요. 뭐 모델님 생각 어떠세요? 저랑 성별도 다르고 느끼는 관점이 다르실 수 있으니까.
음, 오늘 데이트 코스 어땠냐면 아, 너무 좋았어요. 와인 터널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안에 들어가니까 너무 분위기도 좋았고 와인 한 잔에 오늘 살짝 취했는데 <laughs> 아주 살짝 취했는데 되게 분위기 좋았었고 오늘 점심도 어, 소찌개 너무 맛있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에 또 약간 캠핑 감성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니까 너무 좋네요. 여러분 청도로 놀러 있어. 끝!